안녕하세요, 로봇그림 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알터 크로노스도 가져왔어요. 어, 거꾸로 했습니다. 네, 조합은 애니메이션 그대로입니다. 이거는 말하자면 메테오라고 식스 브이랑 거의 비슷한 디스크, 디스크인데 검정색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 레이어 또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격과 방어로 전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다른 분의 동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트랜스가 있고요. 노바드튠 때도 있었죠. 근데 그건 아직 리뷰를 못했어요. 네, 하지만 오늘 주제는 바로 라그나로크를 만났을 때 알터 크로노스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아는 방법입니다. 네, 우선 알터 크로노스를 공격을 해주세요. 공격력을 아주 피, 엄청난 공격력을 해야 하니까 공격, 공격 레이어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트랜스를 어택이 아닌 스태미나로 바꿔주세요. 스태미나로 바꾸겠습니다. 네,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면 스태미나 모드로 전환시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으면 라그나로크는 상대도 아니죠. 그냥 바, 방어 대 방어입니다. 자, 이상으로 여기까지 동영상을 마칩니다. 다음에 보세요. 로봇그림티비였습니다. 네.